했어.
너.
나?
응. <laughs>
누구야, 나야?
나
제법이군. <laughs>
멋있어.
훌륭해.
아, 미쳤나봐.
짱이야.
이런 멋진 놈들.
이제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야, 근데 이거 민트색 되게 이쁘다.
젠장. <laughs>
아, 나 드디어 된다. 아, 씨발.
아, 이제 나오는겨?
아, 나가는겨.
이제 출격하는겨?
멋있어.
아유, 우리 도련님.
자, 나 왜 도련님이야?
<laughs>
됐니?
우리 아가씨.
어,
멋있어. <laughs>
어, 여기 이네.
이제 어, 나가고 싶어.
진짜 나갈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난 이렇게 장난으로 했는데 진짜 못 나갈 줄 몰랐어.
우린 장난이 아니야. 됐니?
색깔은 이뻐서 좋다.
용만이.
응. 난 나간다. 잘했어라.
공중에서 뭐가 부닥쳤는데? 정말 놀랍게도 나갈 수가 없어요.
아, 잠시만요. 저 뭐가 있는지 확인 좀 할게요. 네, 없어요.
응.
아, 그래요?
어, 이거랑,
아, 예, 제가 알아서 죽겠습니다. <laughs>
됐었나요?
응.
됐었나요?
됐습니다.
예.
또 기차 만들어? <laughs>
아니, 이제 기차 못 만들어. <laughs> 뭐가 없어가지고.
아, 나도 뭐가 없는데. 여기 또 가져가. <laughs>
한 개, 어, 한 갖고 왔어.
갖고 갔어?
됐어, 끝났어. 아, 그럼 뭐해. 그게 없는데.
그게 우리 뭐가 다 없다. <laughs>
<laughs> 짜증나. 하나만 뽑아줘.
나 똥손인데.
너.
어, 그랬어. <laughs> 같은 색에, 같은 숫자를 뽑았어.
나도.
있는 거.
나도 방금.
<laughs> 나야?
응.
아휴, 어휴, 다리야. 어휴, 다리야. 어휴, 뱃살이야.
나냐?
응, 야, 우리 머리 되게 흩날린다. 선풍기 짱 좋아. 아, 예전에는 막 선풍기
할매.
응.
바람 싫다고 여름에 안 쐬고 그랬는데, 오산이었어. 쐬야 했어.
쎄. 됐어. 뽑았어.
뽑았어?
용만이.
나도 뽑을 건데.
오늘 안에 나 나갈 수 있냐 뭐.
됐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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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씨 없어.
아니야. 아이, 짜증나. 없어.
뭘.
할매.
이제 나갈 수 있어. 이제 못 나가.
아이 참 우연이구만. <laughs>
짜자잔.
할매.
이거 하나씩 붙여주면. <laughs> 어, 나 나갈 수 있었네. 다음 거야. 그치?
이 시간.
13일 때. 그래.
저 폭풍 열차 나갑니다. 좀 이따. <laughs> 잠깐 이거 치우시고.
잠시만요. 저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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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없어. 됐어. 끝났어. 폭풍 열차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칙칙폭폭.
<laughs>
뭐야 저거.
5, 6, 7. 어머, 나도 내야 될 게 있네. <laughs>
이건.
1,
생각을 못했는데? <laughs> 어떡하지?
2.
님들 일찍 나왔습니다. 어디 한번 있으면 가져가 보시지.
이 진짜.
아이, 없네.
나는 죽이랑.
아, 붙여줄게.
얼굴은 모자이크 대신에 제 그림으로 없애버릴게요.
2번, 3번.
내가 유일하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이 이 세 명이야.
네, 없어. 아, 아니야, 있어. 아싸. 자.
안 돼! 가져갔어! <laughs>
에이!
조커.
저거 바로 써야 되지.
아니, 안 써도 돼, 바로.
아, 그래? 아싸.
아니, 그거 가져가는 건 안 돼.
가져가는 거 아니야.
아,
어디다 붙여놔야 돼.
맞아.
잠깐. 그러면은 붙일 곳이 있어.
그리고 잘못 붙여놓으면 이분이 쓰시겠죠. <laughs>
<laughs> 안 돼!
오, 괜찮은데?
<clears throat>
안 돼.
됐나요?
아, 됐어.
일단은 붙여두고
일단은 붙여두고.
기억해주세요. 일단 얘는 빼요.
아, 얘 이렇게 해놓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고 이거 붙여두고. 아따 참말로다가. <laughs> 아, 저분이 저걸 가져가셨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4가 어디서 나왔지? 그렇지, 4가 여기서 나왔지. 맞아, 맞아.
제가 썼습니다.
가져올 수 있잖아. 어, 그렇지. 그럼 4는 어디다 두지? 그러게.
아, 이만 포기하시죠. 갖고
아,
아, 헤, 헤.
가세요. 에헤이, 에헤이,
에헤, 5가
에헤이.
에헤이.
없네.
젠장.
에이,
아니야, 잠깐만.
무슨 색깔 5가 없길래? 빨간색?
아, 아니, 얘가 가져갔어. 아, 잠깐만. 아니야. 생각을 해봐. 그렇지, 이거 낼 수 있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여기서 이만 끝내시죠.
아니야, 난 낼 거야. 그래, 낼 거라고. 넌 나가.
저도 뭐 할 일이 참 많은데요. <laughs>
나도 나와. 나와. 헤이, 나와. 없네. 끝.
엄마리 고.
안 돼. 아니, 사실 원래 1이 있었는데 여기에 놔둔 거야, 너가. <laughs> 셋째가 저기 1을 놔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도 1 필요한데요. <laughs> 잠깐만요.
<clears throat>
둘이 혼자 웃고 있네, 이렇게.
아,
잠깐, 잠깐, 끝이에요. <laughs> 과연 우승은 누가 할 것인가?
앞에 붙이지 마. 난 나갈 거야.
그리고,
우리 약간 이게 나갈 거야 계속 하니까 이게 큰 바다 같고 이게 <laughs> 작은 배래 가지고 항구에 빨리 배 붙이고 <laughs> 일 끝내려는 사람들 같아. 성의 없지만 아가씨니까 봐드리도록 하죠.
어,
<laughs>
어.
아, 끝.
하, 안 되네. 아, 나. 잠깐만. 어, 나 이거 어디다 붙인다 했지? 젠장? 아니야.
기억력이 사라졌구만.
미. 나 1이 필요한데 1 어딨냐?
나도 일 필요해.
아, 여기 있네.
안 돼. <laughs> 안 돼.
아하하, 내가 가져갔다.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둘 게 없으면 포기하시지. <laughs>
왜 포기하시지?
기다려봐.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에에에. 어휴.
아, 나 진짜.
포기는 아주 좋다고.
포기는 생각보다 많이 쓸 수 있다고 배추 대망이 아니고.
만들까? 끝났어. 끝났어. 아니, 나 패가 하나 더 있잖아.
아, 할매 놀리다가 내 거 까먹었어.
자, 잠깐만요.
할매 놀리다가 내 거 까먹었어.
어, 저 잠깐만요. 패 못 내죠, 저.
응.
아, 나 이거 패를 숨겨두고 있었네, 이 패가.
못 내죠. 자,
그만하시게.
아니, 할 수 있어.
당신 시간 끝났지.
그만하시지.
당신 너무 오래 하시고 있어.
끝났냐?
도박이야, 도박.
당신만 하겠어, 당신만.
하나 남았어. 그, 뭘 거야?
두 개 남았어.
이제 두 개.
잠깐만 기다려보시게. <laughs> 내 머리 좀 굴려볼 테지.
어, 그만하시지. 포기하시지.
포기 좀 하시지. 너무 많이 하시네. 이거 도박이야, 도박.
내 사전에 복이란 없어. 내가 도박 중독이지.
도박이.
<laughs> 응, 끝이네.
아, 색깔이 안 맞아, 색깔이. <laughs>
자네 아주 좋은 배를 가지고 있구만. <laughs>
아니, 자네. 아니, 자네. 잠깐만 기다려보시게.
자네 이거 아주 그냥 우리 순서가 잘못됐구만.
응. 아까 얘를 어디다 쓰지?
아유, 배불러. 아, 나 너무 쪼이는 걸 입고 와버렸어. 이게 밴딩이긴 한데 그 완전 그 쫙 조여가지고 여기 자국 났는 밴딩이라가지고.
음.
색깔 맞지 않을까? 아, 아닌가?
그리고 얘를 어디다 놓지? 나 저기서 노란 1 좀 주세요.
네.
노란 일. <laughs>
여기야.
응.
다들 일로 난리구만.
그리고,
난 쓸 수가 없네.
그리고 얘는 너희들에게 던져놓겠습니다. 1등!
아, 뺄 수 있었는데, 이 숨겨진 패. 발.
얘네는 어떻게 좀 잘 써보시게.
저한테 넘기시죠. <laughs> 저한테 넘기시면 제가 아주 그냥 잘 쓰겠습니다.
안 됩니다. <laughs> 잠시만 기다려보시게.
헝헝헝헝.
<laughs> 어우, 짜증나. 어우, 짜증나.
쓸 수 없으면 날 줘라.
나는 갑니다.
잘 가시게.
나 이거였는데. 아, 근데 우리 이거 어디다 쓸 수 있냐면 얘가 이거를 그러네.
어디다 쓸 수 있어, 그거?
어디다 쓸 수 있는지 한번 볼까?
아니야, 바로 되네.
응.
왜요?
얘를 여기다 붙이고, 얘를 뒤로 밀어서. 아, 쟤 6이냐? 아, 9인데?
근데 전 세 번째잖아요.
네.
그 우리 가위가위보에서 된 순서대로 된 거 알아? 1, 2, 3?
이왕.
자, 이거 잠깐 중지하자.